울어? 왜 울어? 갑자기? 아니 왜 울어?
왜 우냐?
아, 왜? 아, 왜 울어?
참고 있었는데 부모님 예배드리잖아요.
아유.
그래서 이 뒤 보면서 참고 있었는데 아, 네.
아, 내가 진지한 말 하니까 웃겨가지고 형 이렇게 있는 줄 알았잖아.
아, 근데 다들 부모님한테도 뭐 감사한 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데 조금 그러네요.
아, 아 울컥.
저는 진짜 진짜 안 울거든요, 원래. 알잖아요.
오늘 처음 우는 거잖아요.
처음 봤을 거예요.
아니야, 디오비 때 울었잖아요.
디오비 때 엄청
아, 맞네. <laughs> 데뷔한다고 울었네.
디오비
디오비 때 울었잖아.
아, 그때는 방송이잖아요, broadcasting. 아, 근데 그때도 진짜 슬펐는데, 아, 근데 저는 진짜 그 학교 떨어졌을 때도 안 울었는데
근데 인성 형이 잘 안 울긴 하는데.
아무튼 멤버들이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할 말은 없고, 또 마지막 순서잖아요. 항상 제가 이런 거 말할 때 그래서 어려워요. 어떤 말을 해야 될까? 어떤 말을 해야 약간 네, 약간 이거 어디 명언집을 사서 이거 <laughs> 구절을 읽어.
공감합니다.
나에겐 꿈이 있습니다. 뭐 이런 거 해야 되나. 그래서 네, 그냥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. 어떻게 했는지. 왜냐면은 그러면 다행이네요.
좀 진심을 담아서 뭐 한 말씀 하세요.
아무튼 저희가 첫 콘이니까 이번 거를 발판으로 삼아서 더욱더 성장해서 <laughs> 콘서트를 1년에 4번씩
매번이요?
맞는데.
그 정도로 판타지 여러분들이
형, 저기 뒤에 관계자분들이 지금 이렇게.
그러니까 다음번에는 매번 할 수 있을 만한 관객 판타지 분들과 함께 하는 게 어때요?
네네네.
좋죠.
오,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희가 발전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냥 너무 감사해요.
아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리고 다음.